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불러 노래교실의 강승문입니다. 강쌤의 배워보고 불러보는 노래교실에서 오늘 준비한 곡은요. 지금 정말 소풍 가기에 알맞은 멋진 계절이잖아요. 소풍 같은 인생이라는 곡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추가열 씨가 작사, 작곡의 노래까지 다 소화하신 곡이죠. 어, 제목도 예쁘고 가사도 너무 예뻐서 정말 많이 사랑받는 곡이거든요. 여러분들과 오늘 소풍 가는 기분으로, 행복한 기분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죠? 갑시다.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그래요. 너에게도 나에게도 누구에게나 한 번 주어져 있는 인생이잖아요. 한 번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너도 한 번, 너도 한 다음에 약간 쉬는 느낌. 나도 한 번, 역시 마찬가지. 다시 해볼까요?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한 번 왔다 가는 인, 한 번 왔다 가는 인. 얘네들이 이 네 박이요. 한 마디 안에 지금 들어있어요. 악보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곡이 사분의 사 박자의 곡이라 한 번 왔다 가는 인, 한 마디 안에 네 박이 들어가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강쌤이 좀 전에 노래할 때 보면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어? 뭘 좀 길게 하네요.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인을 길게 끌어줬어요. 그쵸? 여러분들 느끼셨죠? 그래서 음, 원래는 앞에 마디에서 끝났어야 되는 아이를 다음 마디까지 좀 충분하게 여유 있게 길게 빼주는 거예요. 이런 기교법을 계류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계류음, 걸려서 남아있는 음이다. 다시 말해서 원래는 앞에 마디에서 끝났어야 돼요. 그런데 다음 마디 초반까지 쭉 끌어주는 거예요. 당연히 감정을 좀 깊게 표현하려고 그렇게 끌어주는 거겠죠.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그래요. 우리는 인생이 그렇게 짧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인생을 좀 길게 끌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해 가셨죠? 그런데 이 계류음은요, 아, 계류음 하나만 알면 끝나는 게 아니고 걸림음이라고도 하고요, 서스펜션이라고도 해요. 와, 머리에서 쥐난다. <laughs> 맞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아, 맞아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길게 줄줄 끄는 게 있던데 그게 그거구나 라고 그 정도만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넘어갈게요. 바람 같은 시간이야. 자, 바람 같은 시간이, 람 같은 시간이, 얘네들이 모두 같은 의미네요. 바람 같은 시간이야. 좋아요. 멈추지 않는 세월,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다시 볼까요? 하루하루 소중하지. 소중을 한 덩어리로, 하지를 한 덩어리로 이렇게 묶어볼게요. 자, 다음 부분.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미련이야. 미련이야 하고 이를 좀 길게 빼줄게요. 미련이야 많겠지만, 여기도 역시 이를 좀 빼줄 거예요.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후회도 다시 한번 볼까요? 후회도 많겠지만, 하나, 둘, 셋, 넷, 쿵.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어차피도 좀 가뿐하게 갈게요. 어차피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여러분들 지금 이 곡은 가사에서 느껴지는 느낌도 있죠. 소풍 가듯이 인생을 행복하게 살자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어차피 더 그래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걔를 너무 무겁지 않게 어차피 이런 느낌, 어차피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좋아요.
소풍 가듯. 자, 소풍 가듯이 이제 두 번이 나올 건데 첫 번째 뜻은 소풍 가듯 하고 그냥 위로 솟구쳐 올라오는 수직적으로 올라오는 느낌으로 올려줬고, 소풍 가듯 두 번째 뜻은 이렇게 부드럽게 끌어서 올려줄 거예요. 여러분들 똑같은 가사가 두 번, 세 번 반복될 때는 느낌을 다르게 불러주는 거 강쌤이 항상 많이 말씀드리죠. 소풍 가듯 쉬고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살아야지 부분도 우리 이 곡이 이제 두 번 반복되면 끝에 두 번이 나오는데 행복하게 살아야지 이렇게 한번 하고, 마지막은 행복하게 살아야지 이렇게 변화를 줘서 노래를 불렀어요. 여러분들이 어, 인식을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들으셔서 그렇지 자세히 들어보면 가수들은 조그만한 부분에서도 반복되는 부분에서 항상 변화를 줘서 노래를 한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강쌤이 체크해드리는 부분만큼은 꼭 지켜서 노래 불러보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은 계류음, 어, 걸려서 남아있는 음 설명해드렸거든요. 그거 한 번밖에 안 나오니까 인생 부분을 한번 쭉 끌어서 불러보시면 어떨까요? 자, 일, 이 절 우리 소풍 가듯이 즐겁게 하는 겁니다. 준비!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와우! 강쌤 오늘 굉장히 흥이 나는데요? <laughs> 자, 이 절 준비. 하나, 둘, 셋, 넷, 쿵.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다시 한번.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네, 오늘 강쌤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 노래를 하면서 팍 up되고 좋아지네요. 노래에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과 오늘 행복한 노래 소풍 같은 인생 함께 했고요. 다음 시간에 즐거운 노래로 찾아뵐게요. 안녕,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